솔직하게 저거 보지 말고 솔직하게 누가 좋은지 오늘 얘기를 해보자고.
자유형에?
자유형.
난 민혁.
아니 민혁이 지금 민혁이 그걸 못 봤잖아요. 자유형 50m 이길 수 있어. 아, 민혁이 이거 물안경하고 모자가 일단 안 벗겨지게 본드로 붙이고 시작하면은.
그럼 자신 있어.
있어?
그럼 자신 있어. 본드를 한번 붙자. 붙이자.
여기에 붙여야 돼.
야, 쟤 뭐야? 야,
답답하네.
네.
아니 그리고 오늘 민혁아 그 경기장의 공기도 중요하잖아.
여기 테두리 앵무가 네.
일단 물이라든지 이 공간이 작게 달라붙습니까?
자유형이 더 잘 맞긴 해요. 자유형이 더 잘 맞긴 해요. 진심으로. 진심으로. 제 관건은 스타트예요.
아, 스타트.
스타트만 잘하면 자신 있어요.
그럼 접영은?
접영 성훈이.
접영 무조건 성훈이 이제 그쪽이 또 대기로 가지고 있으니까. 그럼 평형은?
사실 평형은 나는 션 형이랑 지석이랑 대결 한번 붙어봤어.
좀 아쉬운데.
일단은 아직까지 검증 안 됐기 때문에 오늘까지는 션.
네, 오늘까지.
오늘까지. 그럼 배형은?
자, 일단 제1경기 자유형 강민혁 선수와 줄리안 선수의 맞대결인데 두 선수의 기록이 정말 박빙입니다.
네, 민혁 선수의 최고 기록이 42초고요. 근데 이제 줄리안 선수도 본인이 제시한 최고 기록은 42초거든요.
그렇죠. 두 선수의 최고 기록이 42초라고 하면 똑같은 기록일 때 좀 중요시 여겨지는 요인이 있다면 좀 뭐가 있을까요?
네, 스타트하고 터치 싸움이겠죠.
첫 번째 경기 자유형 50m입니다. 1레인 우리 동네 수영반 민혁.
화이팅 화이팅!
2레인 글로벌 연합팀 줄리안.
이기자! 이기자!
오, 한다. 제 관건은 스타트예요. 스타트만 잘하면 자신 있어요.
자, 출발했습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뭐야? 좋아, 좋아, 좋아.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아, 뭐야!
이게 정말 스타트가 정말 중요한데 줄리안이 놓쳤어요.
자, 그렇지만 줄리안 선수 곧바로 따라잡았어요.
빠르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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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줄리안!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알레 줄리오!
아주 수경이 벗겨졌어요. 눈에 뵈는 게 없으니까 빨리 젓는 영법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니야. 25 천천히 하라고 했어. 25 다음에
입장!
입장까지! 힘이 빠졌어, 힘이 빠졌어. 자, 민혁 선수가 천천히 느린 듯하지만 그렇지만 두 선수의 격차가 크지는 않습니다.
저기서 마지막에 어떻게 돼? 왜냐면 수경이 벗겨지면 눈에 뵈는 게 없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갈수록 지치게 되거든요.
네. 자, 일단은 계속해서 박빙 싸움이고요. 줄리안 선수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자, 이제 약 5m 정도가 남아있고요. 줄리안과 강민혁, 누가 승자가 되냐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제 내, 이제 내. 그래.
자, 이제 약 5m 정도가 남아있고요. 줄리안과 강민혁 첫 번째 결말 누가 승자가 되냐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이제 약 5m 정도가 남아있고요. 줄리안과 강민혁 첫 번째 결말 누가 승자가 되냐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줄리안, 강민혁! 줄리안이 먼저 들어왔습니다.
스타트는 민혁이 빨랐어요.
네. 스타트 부분에서 줄리안이 <laughs> 확실히 뒤지기는 했었는데 이제 수경이 벗겨져서 이제 눈에 뵈는 거 없이 그냥 마구잡이로 갔던 거, 그다음에 이제 터치 싸움에서 이긴 거, 그게 이제 승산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공식 기록이 나왔습니다. 줄리안 선수가 43초 83의 기록, 그리고 강민혁 선수가 44초 57의 기록이 나왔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초반에 비축한 거야? 초반에?
비축한다고 했는데 남아있는 힘이 없어.
그렇게 돼요.
아니 늦게 시작해가지고.
아, 진짜.
야, 진짜 늦게 시작했어.
띠, 띠, 띠. 나와야 된 줄 알고. 아, 멍청해.
배형 제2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유리! 자, 그렇다면 이제 연합팀의 배영의 에이스는 누굽니까?
아름다운 파비앙!
여러분 함성을 준비해 주시고요. 견대! 박수하시고요. 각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사실은 소녀시대 팬이거든요. 못할지도 몰라요. 못할지도 몰라요.
두 번째 대결은 유리와 파비앙의 맞대결인데요.
왜요?
안 볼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없어, 없어. 세미턴이야, 세미턴.
내 생에 이런 기회가 언제 다시 올 거야? 내 생에 이런 기회가 언제 다시 올 거야?
두 번째 경기 배영 50m입니다. 1레인 우리 동네 수영반 유리. 2레인 글로벌 연합팀 파비앙.
자, 오늘 경기의 유일한 성대결입니다. 유리와 파비앙, 파비앙과 유리의 맞대결입니다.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파비앙 선수가 아주 근소하게 초반에 앞서 있는데요.
Dolphin kick을 차네요, 파비앙 선수가.
자, 파비앙 선수가 조금씩 앞서가는 느낌이고요.
네, 파비앙 선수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 dolphin kick을 구사해서 출발을 했거든요.
네.
그 추진력으로 지금 먼저 앞서가는 게 눈에 보입니다.
자, 30m 지점을 넘어서면서 파비앙 선수가 유리 선수를 한번 힐끗 쳐다봤어요.
유리 선수가 킥을 좀 찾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지금 이제 5m 정도 남아있고요. 지금 이제 5m 정도 남아있고요. 파비앙 선수가 여유 있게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두 번째 대결도 파비앙이 먼저 들어오면서 글로벌 연합팀의 승리로 끝납니다. 자, 유리 선수도 잘했는데요.
네, 안타깝네요.
자, 일단 dolphin kick 말씀을 해주셨는데 dolphin kick이 정확히 뭔가요?
네. 출발을 하고 나서 물속 동작으로 쭉 부드럽게 나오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킥입니다.
아, 파비앙 선수가 이제 dolphin kick을 사용하면서 초반에 추진력을 상당히 많이 얻었어요.
네.
유리 씨가 배형 51초 75, 결코 나쁜 기록이 아니고요. 그리고 글로벌 연합의 대표 파비앙 45초 52 승리를 축하합니다.
동네 예체능과 글로벌 연합팀 각 팀을 대표하는 몸짱 선수들의 수영 대결입니다. 출발합니다. 아, 확실히 줄리엔 강이 줄리엔 선수가 한 번에 쭉쭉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잘했어요.
헤드코치 우리 재훈이 선생님의 이제 낯빛이 그렇게 밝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언제쯤 이 훈련의 어떤 진가를 발휘해서 어떤 각본 없는 어떤 역전성의 드라마를 만들어내야 될 텐데요. 글로벌 연합팀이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오늘도 멋진 어떤 은빛 물살을 가로지르는 멋진 퍼포먼스를 기대합니다. 우리 팀의 에이스 성훈입니다.
우리 팀 에이스이자 그리고 접영 50m 할 수 있는 사람 한 명밖에 없습니다. 로빈입니다.
Do it! 출발했습니다.
와, 로빈 빨랐어, 로빈 빨랐어.
들어옵니다. 성훈이 1위, 그리고 로빈과 강지석 순입니다.
이번에 연습했던 만큼 제 수영 실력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줄리안 강민혁! 줄리안이 먼저 들어왔습니다. 자, 두 번째 대결도 파비앙이 먼저 들어오면서 글로벌 연합팀의 승리로 끝납니다. 그 사이에 션 선수가 따라오고 있어요. 자, 줄리안 강이 뒤늦게 좀 발동이 걸렸는데요. 줄리안 강이 먼저 들어옵니다.
일단은 지금 우리 멤버들 뒤에 계영 준비해 주시고요. 지금 우리 멤버들 뒤에 계영 준비해 주시고요. 일단은 각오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갔다 오겠습니다.
아하, 뭐 그냥 성인의 따로 당상이다. 하고 있으라.
모자 쓰고 물안경
두 선수 출장!
자, 연달아 세 경기를 패하면서 우리 동네 예체능팀 또다시 궁지에 몰렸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패하게 되면 계영은 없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승리해야만 계영 200m를 치를 수가 있습니다. 성훈과 로빈의 맞대결이 지금 펼쳐집니다. 네 번째 경기 접영 50m입니다. 1레인 우리 동네 수영반 성훈, 2레인 글로벌 연합팀 로빈.
출발합니다. 자, 출발은 오히려 로빈이 빨랐는데요. 자, 출발은 오히려 로빈이 빨랐는데요. 자, 그렇지만 성훈 선수가 앞서 치고 나옵니다. 자, 그렇지만 성훈 선수가 앞서 치고 나옵니다. 자, 성훈과 로빈 격차가 조금씩 벌어지고 있고요.
네, 약간씩 숨을 쉬면서 가주는 게 좋은데 로빈이 너무 머리를 박는 영법을 구사하고 있어서.
좀 더 빨리, 좀 더 빨리, 좀 더 빨리. 로빈, 빨리. 성훈 선수가 접영 50m에서 로빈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우리 동네 예체능팀이 이제 계영 200m를 할 수 있는 자격 조건이 주어졌습니다.
네.
와, 27초, 27초. 와, 27초.
글로벌 연합의 로빈 선수는 34초 49. 2등입니다. 그래도 예체능의 성훈 27초 12. 이 기록도 한국 기록과 현재 신기록과 그렇게 큰 격차가 나지 않습니다.
다음 주면 브라질 티켓이 네 손에 있어요.
우리 동네 수영반과 글로벌 연합팀 계영 200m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강민혁 선수의 출발이 약간 빠른 느낌이었는데요. 강민혁 선수가 근소하게 앞서 있네요. 서지석 선수와 샘 해밍턴 선수가 2번 주자로 나섭니다. 샘 해밍턴이 스퍼트를 내면서 역전을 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까지 벌어지면 예체능팀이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정형돈 선수가 약간 지친 모습인데 강호동 선수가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예체능팀은 이제 6번 주자 션 선수에게 연결이 됐는데요. 자, 글로벌 연합팀 마지막 주자 로빈 선수가 이제 50m를 완주를 하면 경기는 끝납니다. 글로벌 연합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자, 예체능팀의 지난주와 비교했을 때는 1초를 당겨내면서 발전한 모습은 보여줬습니다.
근데 벌써 지난주보다 몇 초 빨라졌어요.
다 엄청난 스피드로 늘고 있어.
강호동 선수의 영법이 굉장히 안정적이 됐어요.
수영이 그렇게 즐겁지 않았거든요. 이제 물이 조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총 7개 나라가 참가하는 우리 동네 예체능배 제1회 세계수영선수권대회, 각 나라의 자존심을 건 마지막 대결이 시작됩니다. 1레인 줄리엔 강, 캐나다. 2레인 성훈, 대한민국. 3레인 로빈 데이아나, 프랑스. 4레인 줄리안 퀸타르트, 벨기에. 5레인 파비앙 코르비노, 프랑스. 6레인 오타니 료헤이, 일본. 7레인 왕 잭슨, 중국. 8레인 샘 해밍턴, 호주.
차렷! 차렷!
자, 출발합니다. 자, 줄리엔 선수가 딴짓하다가 출발 신호를 못 들었어요.
네, 듣질 못했어요.
자, 출발합니다.
줄리엔 잡은 거 봐.
자, 일단은 2번 레인의 성훈, 3번 레인의 로빈 선수 두 선수가 상당히 눈에 띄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은 2번 레인의 성훈, 3번 레인의 로빈 선수 두 선수가 상당히 눈에 띄고 있습니다.
네.
야, 줄리엔 잡은 거 봐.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선수들 4레인부터 8레인까지 선수들은 약간 뒤처지는 상황인데, 자, 그리고 줄리엔 강 선수가 출발이 늦었습니다만,
네, 줄리안 강 선수가 상당히 잘 쫓아가고 있거든요.
자, 스퍼트를 내면서 줄리엔 강 선수. 자, 일단은 2번 레인의 성훈, 3번 레인의 로빈 선수. 자, 5m를 남겨두고 성훈 선수가 여유있게 1위로 들어왔습니다. 2위는 로빈. 2위는 로빈. 자, 그리고 3위 줄리엔 강 들어옵니다. 자, 이어서 5레인의 파비앙, 7레인의 왕잭슨, 자, 그리고 4레인과 6레인, 8레인, 줄리안과 오타니, 샘 해밍턴은 여유있게 들어옵니다. 자, 공식 기록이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의 성훈 선수가 25초 53의 기록, 상당히 좋은 기록으로 1위를 차지했고요. 2위는 프랑스의 로빈 선수 29초 50, 3위 캐나다의 줄리엔 강이 32초 84의 기록이고요. 자, 역시나 성훈 선수가 선수 출신답네요.
네.
자, 그렇지만 줄리엔 강 선수가 출발이 분명 늦었어요.
네. 출발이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따라갔거든요. 근데 줄리엔 강 선수가 제가 예상했던 대로 근육이 워낙 많다 보니까 마지막에 가서 약간 처지는 감이 있네요.
네.
세계 수영 선수권 금메달 대한민국 성훈! 은메달 프랑스 로빈! 그리고 동메달 캐나다 줄리엔 강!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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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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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